물김값이 사상 유례없는 폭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해보다 2배 이상 오르면서 김 가공 공장에서는 물김을 구하지 못하는 품귀 현상까지 빚어지고 있습니다. 원인이 뭔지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김 가공업체들이 몰려있는 목포 대양산단의 한 김 가공 공장입니다. 물김을 세척해 절단하고 마른 김을 만드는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하루 최대 2만 4천 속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요즘은 공장을 100% 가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마른 김을 생산하는 원료인 물김을 예년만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
지금 마른 김 생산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전년 때는 일일 한 2만 4천 개 정도 생산했는데 올 같으면 지금 약 2만 개, 한 80%선 생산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전국 김 생산량의 80%를 차지하는 전남의 2024년산 김 누적 생산량은 28만 7천여 톤으로 지난해보다 8%가량 증가했습니다. 이처럼 생산량 증가에도 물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이례적인 현상입니다. 한국산 김의 올해 누적 수출액이 사상 최고치인 7억 달러를 넘어서는 등 수출 증가와 이웃나라인 일본에서 올해 김 생산량이 절반 이상 감소한 것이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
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계적인 김 소비 확대로 수출 시장은 커지고 있으나 일본 등 작황 부진으로 수급이 불안정하면서 수요 공급 원칙에 따른 김값 상승 요인이 아닌가 판단됩니다.
수출 증가와 일본의 김 흉작이라는 이중 효과 덕에 물김 120kg 한 망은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뛴 30만 원을 훌쩍 넘어서는 등 귀하신 물건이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윤입니다.